안녕하세요. 남궁재훈 주임과 함께하는 여미남, 오늘 11월 1일 화요일 순서입니다. 11월에 이제 첫날이고요. 10월 마지막 어제 미국장이 이제 마감이 됐는데, 다우지수 같은 경우에는 월간으로 14%인가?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게 아주 큰 폭으로 상승을 한 그런 달로 이제 기록이 되는 건데, 어제는 그래도 소폭 하락으로 마감했죠.
네, 어제 한 0.39% 다우가 하락을 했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월간 기준으로 한 14% 정도 올랐는데 이게 거의 한 1976년 만에 최고의 한 달간의 수익률을 기록을 했었다. 이런 기사가 있었고요.
네.
어제 S&P 500은 0.75% 하락을 했고요. 나스닥은 어제 한 1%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반면에 중소형주의 러셀 2000 같은 경우 어제 보합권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유럽 쪽 지수 잠깐 보시면 영국 FTSE 100 0.37% 하락을 했고요. 반면에 유럽 스탁스 600은 1.4, 프랑스 1.46, 독일 0.24% 상승 마감했습니다.
유럽 시장도 한 달 기준으로 이제 독일이 9.4% 제일 많이 올랐고, 프랑스가 8.7, 유럽 스톡스는 6.2, 영국이 3% 그렇게 상승으로 마감을 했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섹터별로는 어떻게 됐습니까?
어제 업종별로 보시면 에너지 섹터를 제외한 전 업종 10개의 업종이 하락 마감했습니다. 에너지만 0.6% 상승을 했고요. 어제 특히 IT나 커뮤니케이션 이런 업종들이 1% 넘게 하락을 했고 또 소재라든지 유틸리티 한 0.9%씩 하락을 했습니다.
이번 한 달로 보면 지수는 분명히 상승을 했는데 좀 명암이 많이 엇갈리는 그런 모습을 보였어요.
네.
그죠?
그렇습니다. 한 달 기준으로도 봤을 때 에너지 섹터가 24.8% 가장 높은 수익률을 기록을 했고 그 다음으로 금융이 그 다음으로 산업재가 13.86, 그리고 금융이 11.8, 그리고 헬스케어라든지 이런 업종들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네. 그래서 아마 미국 시장도 이쪽 섹터가 없었다면 S&P 500 자체를 8% 정도 올랐는데 아웃퍼폼하기가 쉽지 않은 장이었을 거다는 생각이 들고, 국내 시장도 마찬가지로 시장을 아웃하기는 조금 힘든 장이었던 것 같은데, 커뮤니케이션 같은 경우가 유일하게 한 달간 기준으로 보니까 마이너스 0.09%로 하락 마감한 섹터로 기록이 되겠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자유소비재도 0.2%로 그 다음으로 이제 부진한 섹터였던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부동산이 좀 약했죠.
네.
약했는데 부동산이 그래도 플러스 1.9%로 2% 정도 상승으로 마감했다는 점이 이제 좀 특이한 것 같습니다. 어제 국채 그 금리는 어떻게 됐습니까?
어제 10년물 4bp 오르면서 4.05%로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2년물도 7bp 상승하면서 4.48 올랐습니다. 달러 인덱스도 어제 좀 소폭 상승을 했고요. 한 0.76% 올라서 111.6으로 마감했습니다. 어제 유가는 소폭 하락을 했습니다.
네.
배럴당 86.5달러를 기록을 했지만 어제 미국 쪽의 천연가스가 11.8% 크게 급등을 하면서 천연가스가 한 6.4불. 그리고 또 반면에 그 유럽 쪽의 이 TTF 가스 같은 경우 한 11.5% 정도 하락을 하면서 123유로 정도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미국 천연가스는 한 11% 오르고 유럽 쪽의 이 TTF 가스는 11.5% 정도 하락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52주 신고가 종목은 여전히 한 24개 정도 나오네요.
네, 24개까지 올라왔습니다. 맨 위에 이 글씨가 좀 잘렸는데요. 유나이티드 헬스이고요. 네, 대체로 최근에 강세를 보였었던 이 헬스케어 기업들 계속 52주 신고가를 기록을 하고 있고, 또 에너지 기업들 엑슨모빌이나 쉐브론 이런 기업들, 그리고 필수 소비재 쪽에 이 펩시코 이런 기업들이 52주 신고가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전에 우리가 엑슨모빌이랑 EOG 리소스 이런 기업들 이제 공부하다 보면 유가가 올라갈 때도 올라가고 유가가 바로 떨어지지 않고 위에서 이제 왔다 갔다만 해도 주가가 계속 이렇게 좀 꾸역꾸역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다가 정말로 경기 침체가 오면서 기름에 대한 소비가 떨어지게 되면 그때 가서 이제 빠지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보였었는데 이번에도 거의 비슷한 모습이에요.
네.
유가가 120불 넘었다가 지금 이제 90불, 86불대까지 떨어지긴 했지만 워낙 이제 그 마진 자체가 좋다 보니까 계속 강세를 보이는 그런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어제 글로벌하게 주요 이슈 좀 보시면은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계속 장기화되고 있고요. 또 러시아는 이제 우크라이나 군이 드론으로 러시아의 흑해함대를 뭐 공격을 했었다. 그래서 곡물 수출 협정 참여를 무기한 중단 또 이런 선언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영향에 따라서 어제 밀 같은 경우 한 6% 넘게 급등을 하기도 했었고요. 옥수수 이런 가격들이 어제 또 상품 시장에 영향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또 유로존 10월 CPI가 나왔는데 헤드라인 CPI가 10.7% 나왔고요. 코어 CPI가 5% YY 나왔습니다. 그리고 3분기 성장률 0.2% 기록을 했는데 유로존 쪽의 이 CPI 지표들이 컨센서스 대비해서도 계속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특히 헤드라인 같은 경우 원래 컨센서스가 10.2%였는데 10.7%로 나왔고요.
네.
코어 CPI 같은 경우 4.8%가 컨센서스였는데 5%가 나오면서 이 유로존 쪽에서도 물가가 계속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큰일이네요. 이런 와중에 또 곡물 가격이 급등을 하다 보니까 유럽 쪽에서는 계속 이 물가가 문제가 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근데 모건 스탠리의 그 마이클 윌슨 그분이 <clears throat> 항상 좀 약간 보수적인 분이신데, 내년도에는 물가 이 CPI가 큰 폭으로 이제 떨어질 거다, 그런 얘기를 이제 했었는데, 어제 무슨 얘기가 또 있었죠?
네. 네. 그렇습니다. 일단 오늘 미국 시장에서 오늘부터 내일까지 해서 FOMC를 대기하고 있고요. 이제 뭐 글로벌 IB들이 FOMC 어떻게 될 건지 뭐 이런 것들 좀 발언들이 있었습니다. 모건 스탠리 이 마이클 윌슨 이분이 이번 주에 연준이 비둘기파적인 모습을 보인다면 상승 랠리가 한동안 있을 것이다 라고 했고요. 이번 FOMC는 랠리가 지속될지 중단될지 또는 완전히 끝날지 이렇게 중요하게 봐야 한다라고 하면서 S&P 500 지수를 하단 4,000포인트, 상단에 4,150포인트를 전망을 했습니다. 그리고 향후 12개월 동안 이 EPS의 추정치가 의미 있게 하향 조정될 때까지 랠리가 이어질 것인데 특히 FOMC 회의에서 금리를 낮추면 더 그렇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향후 12개월 동안 EPS 추정치를 의미 있게 하향 조정을 할 건데 랠리는 지속된다라고 하는 게, 하향 조정될 때까지.
될 때까지, 네. 그래서 이 하향 조정이 그냥 단순하게 하향 조정이 되는 게 아니라 정말 의미 있게 하향 조정이 될 때까지 뭐 이런, 네.
예. 되는 그런 식의 경기 침체가 본격화되는 그 국면 전까지는 랠리가 있을 수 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제 내 전망은 일단은 단기적인 전망이다, 이런 얘기를 하셔서 저도 원래는 단기적인 전망을 하기 힘들고 장기적인 전망을 이제 보통은 이제 자신 있게 많이들 얘기하는데 이렇게 단기적인 전망을 얘기하시면서 내 전망은 단기적인 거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어제 S&P 500 지수가 4870 한 이 정도로 마감을 했거든요. 그래서 한 upside 5% 정도 이렇게 좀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Upside 5%를 가지고 랠리라고 하기에는 좀 <laughs> 그죠?
그래서 <laughs> 예. 그래서 어제 이런, 네.
이게 반등 그냥 이렇게 리바운드 정도 표현이 맞는 것 같은데 랠리라고 했고, 제가 요번 말씀을 쭉 좀 더 들어봤었는데요.
네. 네.
일단 이제 통화량 M2를 가지고 얘기를 하면서 항상 이런 물가 상승은 M2와 같이 연동된다고 하는데 약간 이제 M2가 상승을 하고 CPI 물가 상승이 약간 lagging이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이제 M2가 이제 떨어지고 있는 추세인데 그 M2가 내년도에 2%까지 증가율이 떨어지면 작년 초에 이제 25%인가 26%인가 그렇게 M2가 증가한 부분이 지금의 물가 상승을 야기시켰다면 이 M2 증가율이 확 떨어지면서 내년의 물가 수준은 1년 뒤에 물가 수준은 2%대로 이제 안정화될 거다.
네.
뭐 요런 얘기를 하셨어요.
네.
그래서 2%로 안정화되면 금리도 많이 떨어질 것 같고 그러면 오히려 단기적인 리바운드 이후에 오히려 저는 조금 중장기적으로도 랠리가 있을 수 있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인데 어떤 그 다음에 계속 어떤 얘기를 하시는지 계속 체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또 Nick Timiraos 이 기자가 또 계속 기사를 내고 있는데요. 원래 있었던 기사이긴 합니다. 근데 이게 또 어제 좀 이슈가 되었었는데, 기사 내용이 약간 현금이 아직 많다, 더 높은 금리가 장기화될 수 있다, 뭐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사진 1번, 2번 같이 봐주시면 되는데, 탄탄한 저축 및 소득 대비 낮은 부채 비용이다 라고 하면서 더 높은 금리로 이어질 것이다. 그래서 Fed는 인플레이션을 못 잡는 위험을 감수할 수 없다. 그래서 무조건 인플레이션을 잡아야 한다라는 내용이고, 충분한 긴축 없이는 인플레가 다시 상승할 수 있고 더 큰 침체가 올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11월 달에 75bp 인상하는 거는 일단 거의 기정사실화 되어 있고요. 이 12월 달 그리고 내년에 어떻게 될 건지 좀 봐야 되는데, 이 웰스파고에서도 11월 달 FOMC 예상을 냈습니다. 이번 FOMC에서 금리 인상 속도 조절에 대한 힌트를 줄 것이다 라고 웰스파고에서 전망을 했고요. 12월에 50bp를 인상할 거다라는 말은 안 하겠지만 이런 가능성을 보여줄 만한 단어를 Fed가 사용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요?
네, 그래서 이쪽에서 그렇게 전망을 하고 있고요.
야, 이렇게 단어를 사용할 것까지도 이 어떻게 예상이 되죠?
또 어떤 특정 단어를 좀 쓸 것이다 뭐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골드만삭스에서는 이 최종 금리 전망치를 상향 조정했습니다.
음,
4.75% 전망했다가 5%로 상향 조정을 했고요. 그리고 골드만삭스에서는 11월 달에 75bp 인상할 것으로 보고 있고 12월 달에는 50bp 인상을 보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내년 2월 달과 3월 달에 각각 25bp씩 인상을 하면서 앞으로 인플레이션이 쉽게 꺾이지 않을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CME 페드워치에서 11월 달에 75bp 인상 확률이 88%로 전망을 하고 있고 12월 달에 50bp 인상 확률이 46%, 75bp 인상 확률이 48%까지 올라왔습니다.
네. 75가 다시 또 역전을 했네요.
네, 75가 다시 48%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12월 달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또 내년에 2월 달 최종 금리가 4.75에서 5% 확률이 47%로 가장 높게 나오고 있고요.
네.
또 내년 2월 달에도 한 25bp, 내년 3월 달에도 한 25bp 인상을 할 수도 있다라는 또 노이즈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아직 ISM 제조 PMI는 발표가 안 됐죠?
네, 아직 안 됐고요. 오늘 밤에 나옵니다. 오늘 밤에 나오고 컨센서스가 주말에 확인했을 때는 49.9였는데 또 아침에 확인했을 때 50으로 다시 조금 올라왔습니다.
아, 오늘 밤에 나오군요. 네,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요.
네, 50으로 조금 올라오면서 그래도 전월 대비해서 좀 둔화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근데 어제 시카고 제조 PMI는 발표가 됐는데, 그쵸?
네, 네, 45.2로 나왔습니다.
이 제조 PMI는 컨센보다 훨씬 낮게 나왔잖아요.
네,
이렇게 낮게 나왔는데, ISM 제조 PMI의 컨센이 소폭 올라가면서 50.
네,
요게 어떻게 나오는지 궁금하네요, 정말.
네. 그리고 또 이 달라스 연준 제조 PMI도 어제 발표가 되었었습니다.
네.
컨센서스가 마이너스 17.4였는데 더 안 좋게 나왔습니다. 마이너스 19.4 이렇게 나와서 각 지역마다 뭐 이렇게 좀 제조 PMI 이런 지표들이 좀 안 좋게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아직까지도 시장에서는, 그거는 지역별로, 지역적인 말 그대로, 예, 그런 수치고 전체적으로는 안 떨어질 거야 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 오늘 밤 이 제조 PMI가 어떻게 나오는지에 따라서 이 시장이 좀 반응을 할 것 같아요, 제가
예, 예,
네.
생각에는.
그렇습니다.
네. 지금 요 두 가지 시카고 PMI랑 달라스 연준 제조 PMI만 보면 50보다는 낮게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어제 이 빅테크 쪽 보시면 대체로 다 하락 마감했습니다.
네.
애플이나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한 1.5%, 많이 한 1.8% 이렇게 하락을 했고요. 최근에 실적 발표를 했었던 메타 플랫폼즈가 어제 한 6.09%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네.
엔비디아도 한 2.4% 이렇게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2% 넘게 하락을 했고요. AMD도 한 3% 넘게 하락을 했습니다. 이번 주 AMD 실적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어서 좀 내용 좀 참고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근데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플러스로 끝났네요.
네, 마이크론은 한 0.11% 강보합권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예. 어제 나스닥이 1% 소폭 1.03%로 끝나고 빅테크 기업들이 이렇게 많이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2% 빠졌는데 마이크론은 0.11% 상승으로 끝나는 모습이 조금 특이한 부분이네요.
네.
또 좀 강세를 보였었던 종목들 보시면은 CCL 같은 경우 1.34% 상승을 했고요.
예.
또 네, 그렇습니다.
9달러 회복을 했네요. 이제. 예.
이렇게 상승을 했고 라스베가스 샌즈 2.5% 정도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에너지 종목들도 강세를 보였었고요. 어제 또 자동차 쪽 보시면은 GM이나 포드, 그리고 전기차 쪽에 루시드랑 리비안 이런 종목들도 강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예. 이런 거 보면 그 빅테크 주식들은 시장을 좀 비관적으로 보시는 분들이 약간 나스닥 닷컴 버블 꺼졌을 때 2001년, 2년 비슷하게 본다 했잖아요.
예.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뭐 충분히 공감을 하는 부분이 그때 당시에도 Fed가 금리를 6.5%까지 2000년 초에 올리고 나서 그 거품이 터질 때 많은 기업들이 주가가 큰 폭으로 빠지고 뭐 아마존이 그때 마이너스 95% 갔었으니까요. 그죠? 예, 그런 모습을 이제 상상을 하면서 2001년, 2년과 같은 그런 그림을 예상을 많이들 하시는데 실제로 이렇게 약간 valuation이 높았던 기업들은 금리가 높으니까 당연히 이제 multiple 자체가 이제 떨어지기도 하고 최근에 실적이 안 나온다고 해서 이 빅테크 기업들이 뭐 큰 폭으로 뭐 아마존 뭐 10몇 프로 빠지고 메타 20몇 프로 빠지고 이런 거 보면 S&P 500 지수가 3300, 3100 갔어야 될 것 같은데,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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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런데 보면 오히려 다우 같은 경우가 강하게 버티는 모습 보이고 섹터별로 이렇게 차별화되는 모습 보이면서 제가 뭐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2001년도에 뭐 우리나라 코스피도 그랬고 다우도 그랬고 차별화돼서 움직인다는 거죠.
예.
그래서 시장 전체를 이런 기업들이 더 빠져야 되니까 시장 전체가 더 빠질 거다라고 해서 마켓을 숏을 하는 건 되게 조심해야 된다. 요 얘기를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 실제로 이렇게 약간 거품이 있었고 좀 high multiple이었던 기업들이 빠졌어요. 빠졌는데, 뭐야, 다우가 왜 14%나 올라가고, 나스닥이 이번 10월 달에 거의 4% 올라가고, S&P 500이 8% 올라갔잖아요. 그죠?
예.
네.
예, 이런 빅테크 기업들만 보면, 지금 S&P 500이 3300 갔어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마켓, 우리가 선별해서 거품 있는 주식은 분명히 걸러야 되지만, 마켓 전체를 비관적으로 보고 마켓을 숏 때리는 거는 아무튼 조금 충분히 지금 가격이 위에서 S&P 500이 이번에 27.5% 빠졌대잖아요.
네.
고점하고 저점 연결해 보면 마이너스 20% 이상 시장이 빠졌을 때는 이 숏 플레이를 조심해야 된다. 예, 그 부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어제 특징적인 종목들 중에서 에너지 섹터가 좀 강세를 보였었습니다. 에너지만 올랐었는데 일단 중간선거 앞두고 있고요. 또 바이든 정부가 이 횡재세 부과를 재검토한다라는 이슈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10% 이상 이익률 기록 시 추가 연방세 부과한다라는 건데 이 론 위든이란 분이 좀 주도를 해서 하고 있고요. 바이든 대통령은 오일, 가스 기업들은 이익을 미국인들의 부담을 낮추는데 투자해야 한다라는 의견을 또 어제 얘기를 했습니다.
음,
어제 근데 반면에 에너지 기업 어제 유가 같은 경우 소폭 하락을 했었거든요. 근데 주가들은 올랐습니다. 그래서 11월부터 하루 200만 배럴 감산이 되는 게 좀 본격화될 예정이고 또 오펙 플러스에서는 2025년 이 수요가 200만 배럴에서 900만 배럴로 크게 증가할 것으로 전망을 한다라고 또 어제 했습니다.
예.
이런 영향에 따라서 어제 에너지 기업들이 좀 상승을 하지 않았나 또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이 횡재세의 그 영어 단어를 windfall profit이라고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뭐 재수로 이렇게 횡재한다라는 걸 windfall이라는 단어를 쓰나요?
네. 네.
뭐, 보니까 이제 바람 불어가지고 어디서 돈이 1만 원짜리, 5만 원짜리가 어디서 이제 날라온 그런 느낌을 주는 것 같은데, 뭐, 횡재세를 저는 windfall profit이라고 하니까, 우리 최상무님도 영어 잘하시는데,
어, 네.
<laughs> 이 단어 유래까지는 잘
네.
예.
모르겠는데 이 뜻은 어쨌든 맞습니다.
그래.
아, 그래요?
예.
경제 확대로 이익을 본 기업에 정부가 부과하는 부가세다. 뭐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왜 windfall이라는 단어를 썼을까?
왜 windfall이?
원래 그 1차적인 뜻은 낙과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제
아,
예, 예,
위에서 그냥 툭 떨어지는,
네.
예.
음,
그런 거네요. 그러니까 낙과하니까 이제 뉴턴이 바라봤던 그 사과가 달려있다가 툭 떨어지는 거.
네.
그러니까 내가 올라가서 딴 게 아니라 그냥 바람 불어서 툭 떨어지는 그런 개념인 거네요.
그냥 가만.
이번에 에너지 기업들이 이익률이 엄청 많이 올라왔었습니다. 뭐 특히 아까 말씀하셨던 EOG 같은 경우 OPM이 한 3, 40%씩 이렇게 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익률이 뭐 그동안 유가가 높으면서 돈도 많이 벌었고 하니까 세금도 더 내라 뭐 이런 내용들인 것 같습니다.
음, 네. 예, 어떻게 보면 에너지 기업들 입장에서는 좀 억울할 거예요. 예, 우리가 가만히 놀다가 저절로 사과가 떨어져서 돈 번 게 아니라 바로 이렇게 막대한 이익을 얻기 전까지 코로나 때 에너지 기업들 뭐 다 망하는 것처럼 얘기가 됐었잖아요.
음.
실제로 예, 힘들었었고 예, 그런 아주 혹독한 가뭄 이후에 이제 한번 풍작이 왔는데 windfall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억울한 면도 있을 것 같기는 합니다.
네, 그리고 또, 네,
네, 어제 반도체 기업들 두 개 회사가 실적 발표를 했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내용은 나쁘진 않았는데요. 온세미컨덕터 같은 경우 어제 한 9% 정도 하락을 했고요. 시간 외에서는 한 0.7% 소폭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3분기 매출액이 전년 대비 26% 증가를 했고 EPS는 1.45달러 발표를 하면서 컨센서스를 모두 상회하는 실적을 발표를 했습니다. 총이익률이 49.3%, 그리고 다음 분기 가이던스도 컨센서스를 조금 상회하는 수준으로 제시를 했고요. 총이익률도 컨센서스와 대체로 동일하게 제시를 했습니다. 어제 좀 크게 하락을 했고 또 반도체 쪽, 이 NXP 반도체인데 어제 한 3.7% 하락했습니다. 3분기 매출액이 전년 대비 20% 증가를 했고요. EPS는 2.79달러 발표를 하면서 컨센을 상회했습니다. 이 회사 차량 관련한 매출이 1.8 billion 달러 발표가 됐고요. 전년 대비 24% 증가, 그리고 산업이나 이 IoT 쪽에서 매출액도 전년 대비 17% 증가를 했고요. 모바일과 관련한 쪽의 매출도 전년 대비 19% 증가를 하면서 대체로 긍정적인 실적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총이익률 같은 경우도 되게 높게 나왔습니다. 58%, 그리고 영업이익률도 37% 기록을 했고, 회사의 코멘트로는 매크로 환경의 불확실성으로 좀 충격이 있었다. 그리고 향후에 공급망 이슈가 지속될 것으로 전망을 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다음 분기 가이던스로 대체로 컨센서스와 비슷한 수준의 가이던스를 제시를 했고요. 총이익률이나 영업이익률 대체로 컨센서스와 동일한 수준의 가이던스를 제시를 했습니다.
음, 네. 저희 회사에 이제 찾아오신 고객분들한테 그동안에 5월 달부터 연말 시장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작년 10월 달부터 이제 차량용 반도체에 대한 그런 공급 부족 현상 때문에 올 상반기 뭐 얼마 전까지 계속 이렇게 자동차 판매가 마이너스 10% 이상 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났었는데, 이 차량용 반도체 부분이 이제 해소가 되면서 기저효과 때문에 5월, 10월 이후부터는 차량이 왜 이렇게 막 10%, 20%씩 오히려 플러스 성장하는 모습을 나올 것 같다라고 얘기하면서 올 연말부터 시장이 좋을 거를 말씀을 드렸었는데, 뭐 얘기하면서도 그냥 단순하게 산수로 계산해 보면 그런 식으로 나올 거라는 생각을 했지만, 지금 일단 NXP 반도체 이 차량 관련 차량용 반도체 매출이겠죠 아마.
네.
이쪽 부분이 플러스 24% YOY 성장을 했다는 게 약간 그런 분위기가 나타나지 않나라는 생각이고, 올 상반기까지 계속 안 좋았었기 때문에 저는, 그리고 올 3월 달에는 상해 또 봉쇄 때문에 또 차가 안 팔리는 그런 현상도 있었기 때문에 저는 뭐 내년 봄까지 계속 이렇게
네.
자동차 쪽 데이터가 좀 좋게 나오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또 한번 해보는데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 계속 체크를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다 말씀드렸고요. 이번 주에 뭐 FOMC라든지 또 금요일날 중요한 고용 지표들 그리고 또 다음 주에는 뭐 물가 지표들이나 이런 것들 또 중간 선거 계속 있어서 앞으로 계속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여미남 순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